이거 막, 막으면 역전 가는데.
오우, 완전
야, 넘어갔어?
좋아, 좋아.
저 완전 넘어갔어.
완전히 넘어갔어?
저 사람 지나갔어.
굴러갔으니까 괜찮겠지.
오케이.
아, good ball, good ball. Nice 피처.
삼진이야? 오, 원아웃, 원아웃!
오늘 삼진 많은데 오늘. 나이스 피처.
원아웃, 원아웃. 아니, 투아웃이네?
좋아, 좋아.
언제 투아웃 됐대?
아까 전에 우중 중간 중계.
아, 아 맞다. 중, 중견수 플라이아웃. 자, 이것만 끊어주면 역전 가능하다.
오케이, 오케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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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쏘리. 좋아.
자, 삼진 잡자. 삼진 잡으면 역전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어우, 제구 좋다, 제구 좋다.
아야, 미안, 미안, 미안. 아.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더 들어가자. 하나 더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아하, 갈랐네.
완전 막.
좋은 볼, 좋은 볼.
갈라버렸어.
보기가 불안했어.
하기야, 막으면 역전할 수 있어 우리.
네, 볼 좋아, 볼 좋아. 와우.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하. 그렇지.
Good ball, good ball! 아, 오늘 공 좋다. Nice pitcher!
하나야, 하나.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안 돼, 안 돼.
그렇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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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오케이.
Nice!
아, 여기서 초점 나갔어.
그래. 아 내가 아까
오케이.
아 내가 불안했어.
야.
내가 그래서 특선 내는 거.
눈에서 다 떨어졌는데 그냥 갔네.
그러니까 그냥 갔어.
네 개가.
그거보다 그 전에 게 속도가 이게 좋더라고. 내가 그랬는데
오케이.